자, 이거는 뭘까요? 어, 이건 뭘까요? 실시간 채팅방에 한번 어, 남겨주세요. 이게 뭘까요? 네. 맞히신 분께 먼저 하나를 드리도록 할게요. 네, 선크림이라고 하셨고, 네, 오 초만 더 기다리도록 할게요. 네, 핸드크림 아무도 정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정답 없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는 치약입니다. 한라봉 치약. <laughs> 네. 어, 이것도 선물이 있으니까 채팅방에 잘 참여를 해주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도록 할 건데요. 연구소장님, 김진경 소장님을 모시고 오늘 어, 제주 전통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디요? 어디요? <laughs> 아, 이제 올라가라고 하네요. 그러면 저도 이렇게 하면 방송사고인 거죠? <laughs> 어, 우리 친구들 먼저 인사 먼저 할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은 김진경 선생님이고요. 선생님의 회사는 베지근 연구소예요. 베지근이라는 말은 제주도 음식 중에서 어, 몸국이나 고기 국물처럼 진득하고 먹으면 손이, 속이 편안해지면서 약간 기름기도 있는 헛헛한 마음을 달래주는 그런 국물을 베지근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베지근 연구소, 어? 어떤 일을 하는 곳 같나요?
음식 연구하는 곳이요.
어머! 네, 어머머, 어, 바로 아시네요. 지금 이제부터 선생님하고 본격적으로 요리를 할 텐데요. 선생님이 손을 씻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에, 에, 잠깐, 에, 씻고.
네, 선생님 한 이 분만 잠깐 사라질게요. 자, 네, 또 왔습니다. 자, 그렇지만 선생님은 언박싱부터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아니, 같이 뜯어봐요, 우리 친구들. <laughs> 같이 할까요, 선생님하고? 선생님 아직 안 뜯었는데. 우리 친구들 아침에 마음 설레는 마음으로 설레는 마음으로 받았을 것 같아요. 자, 안에를 같이 열어보면 뭐가 들어있는지 <laughs> 일어나야겠네요. 선생님 키가 작아서. 자, 선생님 가장 먼저 보이는 거는 어? 오이와 양상추가 보이는데요. 이거는 자연산 생 모짜렐라 치즈예요.
언박싱 할 텐데.
상표는 가려야죠. 자, 햄이 들어가 있습니다. 토마토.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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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보여드리나요? 자, 토마토 있는지 확인 한번 해주세요. 자, 허니 머스터드 소스 두 개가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선생님 두 개씩 넣어드렸어요. 딸기잼이 들어가 있습니다. 딸기잼 모두 있는지 확인했나요? 그리고 어 그래도 뭔가 아직도 있어. 아, 신난다. 자, 상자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상자에는 뭐가 있는지 열어볼까요? 자, 상자를 열어봤더니 자, 네, 음료수가 들어가 있네요. 아마도 샌드위치를 먹, 만들고 같이 맛있게 먹으라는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뭐가 있냐면 우리 친구들 이 빵인데요. 빵처럼 보이잖아요. 찐빵인가? 상해떡이에요. 근데 우리 친구들 어? 얘는 빵 같은데 빵 같잖아요? 근데 왜 떡이라고 하지? 라고 하는데 선생님이 이야기를 했잖아요. 제주도는 논농사가 잘 되지 않았기 때문에 쌀가루가 많지 않아서 쌀가루로 떡을 만들어 먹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그나마 밀농사도 좀 잘 됐다고 했거든요. 잠시만요. 자, <laughs> 잠시만요. 아주 중요한 대목. 자, 김강호 가족 어딨나요? 여기 없으시죠? 자, 김강호 가족이 뭐라고 했냐면 딸이 선생님, <laughs> 어, 미안하다. 나 못 말하겠는데요. 에이핑크. 갑자기 얼굴이 빨개져서.
우리 함께 했던 시간 L O V E love.
같이 부끄러워서 선생님 무슨 얘기 하다가 끝난지 모르겠어요. 자, 상해떡을 먼저 우리 식빵이나 햄버거빵 대신에 제주도 전통 떡인 상해떡을 가지고 샌드위치를 만들 거예요. 빵칼로 빵을 자를 땐요. 자, 장난치면서 하면 절대 안 되고 보세요. 자, 이렇게 진짜 박타는 것처럼 쓱싹쓱싹 이렇게 해야 잘 잘립니다. 자, 그리고 토마토 다음 열어보겠습니다.
잘라야 돼?
자, 토마토 썰 건데요.
이거 둘 다 잘라야 돼요?
네, 두 개 다 잘라주세요.
우와, 어떻게 잘라야 돼? 엄마 거, 엄마 거, 아빠 거, 내 거가 어딨어? 어떻게 어떻게 잡아, 잡아.
어.
그래, 잡아.
자, 토마토도 잘랐습니다. 선생님은 토마토 준비 끝. 상해떡에 넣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짧게 똑똑똑똑 써는 것보다 자, 긴 상태에서 선생님 보세요. 어슷썰기처럼 대각선 방향으로. 자, 그리고 햄도 가위를 이용하거나 옆에 잘 열릴 수 있게 돼 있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치즈까지 썰 건데요. 토마토하고 오이하고 같은 두께로 썰어주세요. 자, 이렇게 넓은 부분이 면적이 나올 수 있게 부모님이 알려주세요.
칼끔으로 소스 두 가지를 발라주세요. 오이를 올려줍니다. 우리 친구들 오이 좋아하나요? 토마토도 올려주세요. 덮어볼게요. 자, 보세요. 한 다음에 주먹으로 살짝, 손으로 살짝 눌러주세요. 자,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손으로 살짝 눌러주세요. 샌드위치에 감싼, 감싸는데요. 이거는 우리 친구들보다 엄마 아빠들이 좀 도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얘를 랩으로 싸는데 조금 타이트하게 잡아서 꾹 눌러서 싸주셔야 돼요. 그래서 꾹 눌러서 쭉 잡아당겨서 이렇게 싸주세요. 그래야 샌드위치가 고정이 훨씬 잘 돼요.
그래서 다 만드신 가족들은 어, 가, 작품이랑 어, 제목이랑 가족들이 단체 사진으로 이렇게 가족이 함께 이렇게 사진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하이파이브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네, 안녕히 돌아가세요.
한 번 더.
<laughs> 네, 감사합니다.